자, 이백오십칠 번. 이것도 that하고 what가 뚫어져 있지. 그럼 똑같이 that하고 what은 뭐다? 명사를 찾아라는 문장이다. 뒷문장이 완벽하냐 불완전하냐를 보는 거죠. 음, 보니까 what을 빼놓고 보니까 what하고 that을 빼놓고 보니까 cause가 바로 동사가 나오지. 뒷문장이 뭐가 없다? 주어가 없다. 알겠지? 주어가 없으니까 이것은 관계대명사다 이거죠. 음, 근데 about의 품사는 뭐야? 전치사야. 전치사니까 뒤에 명사 나와야 되죠. 어. 그럼 what은 뭐야? 명사고요. that은 불완전하고 앞에 선행사가 있으면 형용사인데 이건 진짜 형용사도 없어 지금. 그지? 명사이려면 뒷문장이 완벽해야 되죠. 말이 돼, 안 돼? 안 돼. 자, 그럼 이 문장은 어떻게 묶여진 거냐면 이 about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묶여지는 문장이야. 그래서 about의 목적어로 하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나 들어와 있고요. 그 다음에 두 개, when절이 또 하나 들어와 있고요. 마지막에 and 쳐놓고 이게 또 들어와 있어. 세 개가 들어와 있어. 간접 의문으로서. 알겠지? 자, researchers are eagerly looking for information. 자, 연구자들은 정보를 찾고 있습니다. 뭐에 대한 정보냐? 이 거대한 폭발이, 이, 이 커다란 화산이 어떻게 폭발하게 돼 있는지, 그리고 언제 그게 다시 폭발할 건지, 그리고 어떻게 얼마나 크게 damage를 입힐 것인지에 대한 정보를 찾고 있습니다. 라는 문장이죠. 자, 어떻게 나와 있는가 다시 보자. 리서치가 주어고요. 실제적으로 우리가 이런 문장을 볼 때 지금 쉽지. 첫 문장이. 근데 막상 시험에 들어가면 내가 왜 이렇게 하나하나 찾아주냐면 우리는 시험 문장이 어떻게 독해 문장이 열 문장이란 말이야. 그럼 첫 문장이 되게 중요한데 이 첫 문장을 읽을 때 감이 안 와버리잖아. 그럼 밑에는 다 안 오는 거야. 이 첫 문장의 중요성을 되게 절실히 느껴야 돼. 첫 문장을 딱 읽었는데 내가 의미가 탁 들어왔어. 밑에는 뭐가 돼? skimming이 되고 scanning을 할 수 있어요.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야. 알겠어? 어. 근데 이게 안 읽혀져. 그럼 끝나는 거야. 봐. 연구자들은 그래서 중요하게 생각해야 돼요. look for야. 아, looking for까지. 엄매. looking for까지가 동사죠? 음. 자, 진행형이야. 뭘 찾고 있다? 정보를 찾고 있습니다. 뭐에 대한 정보냐? about이죠? 첫 번째 문장에서 보니까 cause라는 동사가 바로 나왔죠? cause는 몇 형식 동사? 오형식. Force, want, cause, allow, enable, encourage, persuade, expect. 누누이 했죠? 봐. 그러니까 cause를 보면서 to, 아, 이러한 거대한 것이 폭발하는 것에 대해서 알겠어요? 그러면 these giant는 위에가 분명히 나와 있을 거야. 대명사니까. 그럼 these giant는 큰 화산 폭발이었어. 화산이, 이 거대한 화산이 폭발을 일으킬 것에 대해서 정보를 찾고 있다는 거지. 이해되겠죠? 음. 자, 그 다음에 자 봐. 두 개의 간접 의문으로서 연결해서 간접 의문은 품사가 뭐다? 명사지. 그러니까 about의 목적어로 쓸 수 있는 거야. 그래서 그들이 언제 그들이 자 destructive 파괴될지 그리고 how much damage 얼마나 커다란 damage가 자 일어날 건지 그런 결과를 줄 건지에 대해서 정보를 찾고 있습니다 라는 문장이죠. 이해됐어요? 음. 자, about의 전치사에 플러스 명사까지 정확하게 잡을 수 있는 문장이죠. 음.